이번 이야기는 다그님 실화 중학교 귀신 보는 친구 이 시즌 5번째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다그입니다. 방금 귀친과 이야기를 하면서 귀친의 실화 이야기를 쓰려고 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때는 귀친이 중학교 2학년 4월 초쯤 토요일 귀친은 저 다그와 놀기로 한 약속을 깨버리고 저 몰래 자기랑 친하게 지냈던 형의 집에서 놀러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귀친은 전주 시의 버스터미널에서 군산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30분 정도 달린 뒤 버스에 내려서 출구로 향하고 있었고, 출구 앞에는 형이 손을 흔들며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이 동생! 여기로 와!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하며 말했고, 귀친은 그 형을 보았고 반가운 나머지 웃으며 그 형에게 달려갔다고 합니다. 형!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그래. 어, 잘 지냈지? 배 안 고프냐? 어, 배? 아직 안 고파. 어, 그래? 그럼 일단 택시 타고 가자. 형, 아직도 차 안 뽑았어? 형 꿀밤을 먹이며 귀친에게 말했습니다. <laughs> 미안하다 이놈아 씨. 어서 차 뽑아. 귀신은 웃으며 말하였고, 형은 앞에 있는 택시를 타 별별로 가자고 말한 뒤 귀친과 별의별 수다를 다 떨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귀친이 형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어? 그러고 보니 형 이사했어? 예, 응. 그 집 곰팡이도 좀 쓸고 그래서 얼마 전에 이사했어. 라고 말하였다. 여기서 형의 집 구조를 말하자면 1층 주택의 현관문을 열면 바로 앞에 화장실 가운데 부엌 겸 거실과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다고 한다. 그렇게 집에 대해서 수다를 떨다가 형은 귀친에게 얼마 전 안 좋은 일을 겪은 일을 말하였다. 아, 맞다. 귀친아. 그 형이 얼마 전에 이상한 거 겪었다. 아니, 요즘에도 그러긴 하지만. 뭐? 귀친이 말하였다. 형은 아무 일 아닌 듯이 말했다. 아, 아니요. 그냥 별일 아니요. 아, 뭔데? 빨리 말해봐. 사람 궁금증 생기게 해놓고. 하, 그래, 알았다. 그게 아마 이사 온 후였나. 내가 이사하고 가구 다 배치하고 공부한다고 책상에 앉아서 10분 정도까지 공부할 때였어. 새 집이라 그런지 왠지 자고 싶은 느낌만 막 들더라고. 그래서 아, 오늘 공부해야 하는데 아 하고 말하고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잠을 자고 있었는데, 근데 한 40분 정도 자고 나서였나, 내 방 밖에서 냉장고를 달그락달그락 그 소리가 나길래 아, 도둑인가 하고 옆에 있던 야구바다 있길래 그거 들고 조심스럽게 문 열고 나왔거든.
이야, 근데 참 냉장고를 뒤지고 있는 게 도둑이 아니라 어떤 여자인가 했길래 내가 야구바다 땅에다 떨구고 여자 어깨 잡고 이봐요! 당신 누군데 여기 있어요? 라고 하니까 갑자기 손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거 아이가. 그래서 난 놀래서 뒤로 자빠지고 그년이 일어나더니 키가 천장에 딱 머리가 닿는 거야. 아, 근데 난 무서워서 뒷걸음질만 치고 있었거든. 근데 그녀는 걷지를 않고 나를 똑바로 쳐다보는 거야. 아, 내가 그런 광경 처음이거든. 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말하였다. 저기 재미난 이야기해서 미안하지만 다 왔다 라고 하셨고 형이 말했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라고 기침과 형이 말하였고 택시에서 내린 뒤 집 근처 슈퍼에 들렀다. 벤치에 앉아 형이 입에 빵을 물고 하던 이야기를 마저 시작하였습니다. 그래. 아까 이야기 마저 할게. 그 오물오물 그년이 계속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길래 내가 이거 이년 분명히 귀신이다. 이놈 귀신이다 라고 생각하고 옆에서 굴러다니던 야구바타를 그녀한테 던졌거든. 근데 그게 맞아야 하는데 안 맞고 통과하는 거 있지. 아, 나 거기서 오금지를 뻔했어. 근데 그걸 봤으면서도 난 계속 옆에 물건 던졌거든. 근데 그년이 맞췄는데 갑자기 치치치치 거리더니 땅에서 쾅 하고 머리를 쥐어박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보고 있는데 그대로 누워있더니 갑자기 고개를 쓱 하고 들더라. 아휴, 애벌레? 아이, 그거 아닌 것 같지 뭐. 엄청 빨리 기어다니는 거야. 아니, 미친 두 다리 있으면서 그렇게 걷지 왜 그렇게 걷고 자빠지냐고. 그냥 미안, 내가 좀 흥분했나. 그리고 난 기절했고 다음날 깨어나 보니까 주변 아주 그냥 난장판이더라. 난 그거 다 정리하고 집에 왔거든. 근데 또 냉장고 문이 열리는 거야. 그리고 매일 밤마다 나타나서 그게 이상한 짓 다 떠는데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네가 온다는 말이 난 기뻤어. 이렇게 말해줬고 기침이 말했다. 형, 그 귀신 뭔가 밧줄이나 총칼 무기 같은 거 봤어? 무기? 무기라. 하나 있었어. 그 다리에 뭔가 칭칭 감고 있더라. 철사인가? 그거 그라마 원기다. 원기? 나 원한 사문 귀신 말이야. 맞아. 원래 원기는 자기가 죽기 전 모습 그대로 담고 있거든. 근데 철사가 묶여 있었어. 하지만 지박령에 가까워. 그럼 어떡해? 왜 난 이런 집만 골라서 들어가냐? 아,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참 운도 없지. 하며 말했고 기친이 다시 말했다.
그럼 일단 내가 가서 확인해보고 어떻게 할지 봐볼게. 야, 니도 굿하나? 에? 내가 왜? 나 영매사도 퇴마사도 무당도 아니야. 내가 그냥 가장 싫어하는 게 지박령 쫓아내달라고 부탁하는 건데. 근데 왜 하는데? 왜? 형한테는 좋은 거잖아. 그리고 난 가서 어떻게 할지 알려준다 했지. 영매를 해준다고는 안 했다. 라고 하였고 기친과 형은 형의 집으로 향하였고 기친은 형한테 멈추라고 한 뒤 말하였다. 형, 어떻게 뭘 했는데 그 귀신이 왜 형 집 앞에서 서서 형을 기다리는 거야? 뭐? 너 지금 나한테 장난하는 거지? 나한테 안 보인다고! 형, 내가 그런 시시닥거리한 거짓말 안 해. 아, 그럼 왜 그 귀신이 내 집 앞에서 기다리는데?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하, 어떻게 저것 좀 처리해줘. 부탁할게. 형이 이렇게 부탁하잖냐. 알겠어. 그 대신 형은 PC방 가서 1시간 뒤에 와. 그렇게 형은 PC방에 가였고 귀친은 소금과 거울 그리고 색지와 빨간 볼펜을 사고 형 집에 들어가 주변에 소금을 뿌리고 입구만 남기고 거울을 입구 반대 방향으로 둔 뒤 부적을 여기저기 붙이고 다녔다고 한다. 난 여기까지 듣고 기친에게 질문하였다. 야, 왜 그렇게 했냐? 왜 그렇게 했냐고? 소금을 빙 둘러싸면 귀신은 주변 통로가 막혀서 오가지 못하는데 그때 거기서 입구 현관만 뻥 뚫어놓으면 그쪽으로 도망가게 되지. 아, 그리고 안에다가 부적을 붙이면 어떻게 되겠냐? 미친듯이 머리 엄청 아플걸. 그러니까 입구로 도망가게 돼. 라고 하였고 그렇게 귀신은 마저 이야기를 하였다. 그렇게 귀신을 건물 밖으로 쫓아낸 뒤 귀신이 갔나 확인하러 밖으로 나갔더니 머리만 쑥 내밀어 휙휙거리며 계속 확인하는 것이었다. 근데 귀신을 보며 귀신을 말했다. 아씨, 이제 그만 가지 그래. 여기 계속 있으면 너나 우리 형이나 불편하게 된다. 어서 가라. 라고 하였고 한 시간이 지났나 생각하고 있을 때 멀리서 형이 걸어가는 것이었다. 근데 귀신은 소리 지르며 말했다. 형! 도망가 빨리! 라고 소리쳤고 형은 뭐지? 하며 아무 생각 없이 달렸다고 한다. 그렇게 동네를 한 바퀴 돌고 헤헤거리며 집 앞으로 가니 기친은 가위와 소금을 들고 형한테 소금을 뿌리고 형 뒤에 가위를 던지며 말했다. 이제 됐나? 이제 자유롭게 될 수 있으니 어서 가라! 라고 하였고 그렇게 기친과 형은 집안에 들어와 이야기를 하였다고 한다. 야, 어떻게 된 거냐? 어? 뭐가? 그 귀신 어떻게 됐냐고. 아, 이제 안 올 거야. 자유로워졌으니까.
뭔 소리야 그게. 기친은 한숨을 내쉬어 말했다. 귀신은 형한테 피해 입힐 생각은 없었어. 그냥 자기 발에 묶은 철사를 끊으려고 했었는데 형이 계속해서 물건을 던지니 음기가 더욱 강해져서 형을 죽이려고 했던 거야. 그래서 내가 형한테 더 이상 달라붙지 말라고 소금을 뿌렸고 가위로 그 철사 자르라고 가위 던진 거야. 라고 말하였고 형이 말했다. 그럼 이제 그냥 안 오는 거냐? 그럴 것 같은데. 그 귀신의 옷을 보니까 아마 계속 이 집 있을 거라고 한 것 같으니까. 일단 내가 붙인 부적 그대로 붙여놓고 한 일주일만 지내면 괜찮을 거야. 라고 하였고 기친의 말대로 며칠간 현관문 앞에서 캉캉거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가끔씩 창문 밖에서 보는 귀신의 가위를 눌리다가 일주일이 지난 뒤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기친의 실화 이야기입니다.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